FIFINE 피파인 AM8 XLR USB 다이나믹 마이크 팟캐스트 녹음 PC 컴퓨터 게임 스트리밍 마이크 RGB 조명 음소거 버튼 헤드폰 잭 데스크탑 스탠드 64,800원 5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FINE 피파인 AM8 XLR USB 다이나믹 마이크 팟캐스트 녹음 PC 컴퓨터 게임 스트리밍 마이크 RGB 조명 음소거 버튼 헤드폰 잭 데스크탑 스탠드 64,800원 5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FINE 피파인 AM8 XLR USB 다이나믹 마이크 팟캐스트 녹음 PC 컴퓨터 게임 스트리밍 마이크 RGB 조명 음소거 버튼 헤드폰 잭 데스크탑 스탠드 64,800원 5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FINE 피파인 AM8 XLR USB 다이나믹 마이크 팟캐스트 녹음 PC 컴퓨터 게임 스트리밍 마이크 RGB 조명 음소거 버튼 헤드폰 잭 데스크탑 스탠드 64,800원 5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